TV 예능 프로그램에서 action cam, 특히 고프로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고프로 유저분들 혹시 방송 보시면서 방송에서 사용하는 고프로는 과연 어떤 설정을 사용할까 궁금해 본 적 없으신가요? 유튜브나 고프로 커뮤니티 가보면 뭐 4K다, 2.7K다, ProTune을 쓴다, 안 쓴다, 뭐 이렇게 용도별로 굉장히 여러 가지 최적의 세팅 방법을 설명해 놓은 자료들이 굉장히 많은데 과연 방송에서는 어떤 설정을 사용할까요? 제가 얼마 전에 제주도에 갔을 때 다이빙을 하면서 도미토리에 묵게 됐는데 우연히 같은 방을 쓰게 된 분들이 SBS 수중 촬영팀 분들이더라고요. 뭐 장비가 삐까번쩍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배 타고 같이 다이빙 나가면서 제가 궁금했던 걸 몇 가지 좀 여쭤봤어요. 저는 이제 방송국이니까 정말 프로 중에 프로잖아요. 전문가들이잖아요. 그래서 엄청 기대를 했어요. 근데 그냥 1920, 1080 FHD 기본 해상도를 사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FPS도 거의 그냥 24프레임이나 30프레임을 사용하고 컬러도 기본 설정만 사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뭐 유튜브에 나오지 않는 뭐 엄청난 특별한 그들만의 설정법, 그들만의 팁 뭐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엄청 기대하고 질문을 했는데 오히려 별게 없고 기본 설정만 사용한다는 게 굉장히 좀 놀라웠습니다. 근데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니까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방송국은 워낙에 그 편집 분량이 많고 또 방송 시간에 맞춰서 빠르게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 파일이 크면 작업을 아예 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왜 우리도 이 컴 사양이 안 따라주면 4K 같은 것들은 편집할 때 굉장히 버벅거리잖아요. 방송국도 그렇게 다르지 않은 거죠. 게다가 full HD 1920, 1080, 그러니까 1080p가 현재 표준 해상도이기 때문에 뭐 더 큰 해상도가 필요하지도 않고 또 예능 같은 데서는 무슨 color grading이나 이런 걸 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 기본 설정만으로 찍어도 충분한 거죠. 고프로뿐 아니라 모든 그 촬영 환경에서 특별히 4K 특집이라든가 UHD 특집이라든가 이런 몇몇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냥 full HD로 찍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 주변에도 이제 카메라 감독님들이 몇 분 계셔서 제가 또 물어봤는데 비슷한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역시나 대부분 1080p의 기본 설정을 주로 쓴다고 합니다. 그 제주도에서 만난 분들이 하신 말씀 중에서 인상적인 게 있었는데 제가 유튜브 한다고 하니까 이 촬영을 일로 하시는 분들은 취미로 하시는 분들을 절대 이기지 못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전 그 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뭐 촬영뿐 아니라 어떤 취미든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취미로 하기 때문에 뭐 이런 설정 저런 설정도 해보고 뭐 이러저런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또 저는 늘 그 아마추어 마인드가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런 점을 확인시켜 준 것 같아서 나름 의미 있는 그런 만남이었습니다. 네, 고프로 유저분들 혹시나 좀 궁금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좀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 뭐 설정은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설정 너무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이것저것 자신만의 컨텐츠를 좀 많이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고프로 혹은 여행 관련 영상 계속해서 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Yesterday, there was sun and there was rain, beauty in the mundane.